서로 다른 연애 순위 이런 거 참 골치 아픈 문제. 이건 굉장히 많이 힘들어. 예를 두 개를 내가 한번 들게. 가령 첫 번째는 여자가 일반 회사 그냥 정시에 퇴근하고 뭐 스트레스도 별로 뭐 조금 받겠지. 그냥 적당히 스트레스 받고 적당한 하게 그런 회사 퇴근하면 좀 시간도 개인적인 시간도 많이 있고 휴일은 당연히 쉬고 그런 여자. 남자는 반면에 남자는 전문직, 가령 의사를 할게. 의사. 바빠, 바빠. 항상 바빠. 항상 바빠. 항상. 이 두 사람 뭐 한 달, 두 달 만났어. 뭐 또는 뭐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 반년 만나고. 그래, 잘 만났어. 잘 만나. 근데 항상 그렇게 가다 보면 이제 걸려. 뭐가 걸리냐면 여자가 외로워 죽어. 남자가 좀 보고 싶고 한데 여자는 남자의 관심은 이꼴 사랑이야. 여자한테 사랑은 딴 거 아니야. 관심이야. 근데 그 관심이 같이 하는 거, 시간, 그러한 것. 근데 그걸 계속 받아야 되는데 못 받아. 왜? 남자가 바쁘니까. 여자가 그렇게 하면 아주 미치지. 그러니까 여자는 가령 이런 경우는 좀 순위가 틀려서 그래. 여자는 시간이 많고 좀 남으니까 연애가 1순위로 이렇게 되는 거야. 자연스럽게. 왜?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반면에 남자는 전문직이 돼버리면 그 일이 1순위야. 왜냐면 힘들게 노력해가지고 그게 됐잖아. 그럼 그게 1순위일 수밖에 없어. 왜냐면 시간과 에너지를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또 그만큼 노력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게 1순위일 수밖에 없어. 그러면 당연히 이런 사람이 연애를 하면 연애가 2, 3순위가 돼버리는 거야. 물론 꼭 그런 건 아니고 지금은 예를 드는 거니까 예. 또 다른 예를 하나 더 들면 여자는 취미, 가령 얘야. 여, 아니, 이 내가 왜 잠깐만 얘라고만 하냐면, 이게 얘라고 이렇게 말 안 하면 이상하게 댓글 같은 걸로 항의가 와서 그래. 여자는 취미생활도 막 없고 친구도 없고 뭐 그래. 근데 반면 남자는 친구도 많고 또 아주 중요한 취미생활이 있어. 가령 골프, 스키, 헬스 그런 것들. 그런 걸 아주 중요한 사람이 있어. 매일 해야 되는데, 또는 매일 아니더라도 월수금, 토 이렇게 딱 정해진 시간에 어떤 자기 관리가 아주 중요한 사람이 있어. 그런 것을 아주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사람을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 하는 사람도 있지만 못하는 사람도 있어. 왜 저 지랄을 하냐. 근데 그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중요해. 그 이유를 묻지 마. 그 굉장히 중요한 거야. 나 같은 경우도 아침 일찍 스피닝을 하거든. 그거 굉장히 중요해. 왜냐면 그건 나의 체력 관리를 하기 위해서 그건 아주 중요한 거야. 그건 그때 그 시간은 누구도 날 방해하지 못해. 내 고유한 어떤 내 체력 관리, 스트레스를 푸는 시간이거든. 자, 이러한 두 사람이 이렇게 만나다 보면 남자가 가령 매일 퇴근하고 그걸 2시간씩 해야 돼. 그러면 여자가 항상 이 사람 퇴근 시간만 기다려. 이 될까? 연애가. 처음에는 한 달간은 참아. 아, 그래. 근데 그 시간 지나고 이 사람이 항상 뭐 자기 취미나 친구 만나는 것도 중요하다. 이게 힘들어서 못해. 왜냐면 연애는 자기가 행복하려고 하는 거거든. 자기가 행복. 결혼은 같이 남녀가 공동으로 행복하려고 하는 건데, 결혼은, 아니, 연애는 자기 행복이야. 자기 행복. 내가 행복하려고 하는 거야. 근데 서로 순위가 틀려. 순위, 순위, 순위. 우선적으로 챙기는 순위가, 그러니까 이게 사랑하지 않는다, 한다 그런 차원이 아니라, 서로가 좀 시간과 그런 것을 쓰는 그 어떤 비중의 순위, 아마 굳이 그걸 나는 표현을 연애 순위라는데 이게 조금 다른 거야. 그렇게 하면 힘들어서 못 만나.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 한데, 서로 시간도 안 맞고 서로 이게 생각이, 응? 응. 연애를 대하는 태도와 그 시간 배분이 틀린데 그렇게 연애를 왜 할까? 그 힘들어서 못해. 한 달 정도 그렇게 한번 해보고 쪽 내야 돼. 힘들다니까.
불행해져, 불행. 사람 그렇게 하면 좀 성격이 좀 유하고 한 사람들은 좀 괜찮은데 좀 꼼꼼하고 야, 좀 이게 그런 사람들은 못 견뎌. 힘들었어. 그래서 가능하면 좀 자기가 이제 연애 순위가 비슷한 사람, 뭐 꼭 이렇게 뭐 순위라고 하니까 좀 그런데 연애할 때 시간과 그런 어떤 비중을 많이 내는 사람은 그런 사람하고 연애를 해야 되고, 좀 내가 좀 일이 바쁘다. 그럼 바쁜 사람끼리 만나야지. 맞아. 연애는 그렇게 안 되고 결혼은 좀 틀리지. 결혼은 좀 다른 차원이지만 연애는 이렇게 해야 돼. 서로 좀 비슷해야 돼.